여기는 작년에 그 지인이 준 그 버섯 그 톱밥으로 된 그 버섯을 키우고 난 다음에 유박 성분이 많아서 저희가 여름에 한 꽤 많이 얻어왔어요. 지금 여기 불룩하다가 아까 죽어난 나머지 부분인데, 톱밥으로 된 이게 버섯 나온 키우고 난 이 그 종균 같아요. 유박 성분이 많다 해서 저희가 재놨는데, 여기를 우리가 1년을 재놓고 이게 삭혔는데요. 오늘 캐니까 이 벌레가 이게 장수 하늘소 굼벵이 같기도 하고 이게 참 많이 있네요. 이걸 뭐 보약으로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긴 게 징그럽게 생겼는데요. 크지요. 이게 오늘 여기만 해도 제가 많이 살려줬는데도 많아요. 이게 오늘 이게 파니까 이것들이 10개 정도 넘게 있어요. 한번 볼래요? 징그럽죠. 이렇게 이빨이 있고, 이빨이, 야 벌레라, 이빨 있고 여기 몸통이 있는데 징그럽게 생겼는데 이게 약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벌레가 있네요. 한번 보실래요? 이게 많아요. 이게 하나, 둘, 밭에도 꽤 많이 나왔는데 장수 하늘소 같기도 하고 크지요. 이게 한 직경이 펼치면은 얘들이 추워서 이래 됐는데 정말 커요. 무게도 꽤 나가요. 이게 무게가 한 꽤 무거운데 이런 것도 처음 봅니다. 오늘 유박 비로 하다 보니까 이상한 것들이 다 이렇게 나오네요.